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또 치우가 나가자고 제가 자고 있는데 예, 계속 짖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어나서 치우 데리고 나왔습니다. 예, 우리 치우는 하루에 산책을 몇 번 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한 열 번은 시키는 것 같아요. 계속 짖어요. 계속 나가자고. 예, 요즘에 진짜 새벽에도 나가고 또 요즘에는 겨울이라서 춥습니다. 아, 예. 지금 저는 치우의 산책 노예를 하고 있습니다. 산책 노예. 치우 덕분에 지금 강제로 요즘에 운동하기 싫은데 운동합니다. 좀 날씨가 춥고 하니까 운동하기 싫은데 예, 치우가 이렇게 운동을 시켜줍니다. 근데 치우가 운동을 이렇게 안 시켜주면은 제가 엄청 살이 많이 찔 것 같습니다. 요즘에 너무 많이 먹어서 빵이랑 좀 떡을 좀 요즘 많이 먹는데 <clears throat> 살이 거의 많이 쪘습니다. 거의 한 이십 킬로그램 찐 것 같습니다. 이십 킬로그램 정도 쪘는데 지금 구십삼 킬로그램인가 그렇게 나가더라고요. 예, 빨리 좀 이렇게 다시 또 빼야 되겠습니다. 겨울 되면은 이제 날씨도 춥고 하니까 많이 먹게 돼서 그런 것 같습니다. 또 많이 먹고 움직이기 또 싫어하니까 이렇게 살이 찌네요. 예, 산책 노예가 또 귀찮긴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치우가 또 저의 건강을 또 챙겨주는 것 같아요. 좋게 생각하고 지금 <laughs> 나왔습니다. 근데 추, 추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치우는 이렇게 산책이 나, 나오면은 예, 뒤도 안 돌아보고 지 볼일만 이렇게 보고 예, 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나 봅니다. 치우야, 치우. 예, 제가 불러도 관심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요즘에 또 겨울이라서 그런지 요 시골인데 제가 사는 곳이 예, 천둥오리들이 이렇게 많이 옵니다. 저기도 오리떼. 예, 카메라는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제 핸드폰 카메라가 좀 구려가지고 예, 오리가 지금 몇십 마리씩 지금 여기 놀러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강에 제가 맨날 만나던 꺽지가 있는데 있었는데 아무래도 오리들이 잠수를 잘하잖아요. 예. 지금 산책할 때마다 제가 여름에 매일 만났는데 아, 봄부터 만났죠. 봄부터. 아, 여름인가? 예. 유월 달부터 여기, 요 근처에 만났던 꺽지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저 사악한 오리들이 이제 배고프니까 잡아먹은 것 같아요. 꺽지가 안 보여요. 이 꺽지 있었는데 매일 똑같은 애가 있었는데 신기하게 매일 나오는 자리에 나와 있었는데 꺽지가 안 보입니다. 지금 저 사악한 오리들이 꺽지를 잡아먹은 것 같아요. 생긴 것도 귀엽게 생겼는데 쟤네도 배고프니까 어쩔 수 없이 잡아먹은 듯 합니다. 치우야 가자. 여기 있고 싶어? 예, 야 그거 먹으면 안 돼. 지지 빗물 먹으면 안 돼. 앉아. 여기 치우랑 쉬었땡, 쉬었다 가는 곳인데, 예, 치우가 또 우리 치우가 또 이따 가고 싶나 봅니다. 하품하지 말고요. 쳐다봐요. 예, 여전히 치우가 쳐다를 안 봅니다. 예, 또 이게 산책하다가 지 풀 같은 데 막 들어가니까 여기 또 털에 뭐가 묻었습니다. 아우 추워. 안 되겠어요. 못 있겠어요. 집에 얼른 가야지. 아, 개춥다. 얼른 들어가서, 예, 아침을 건너뛰었기 때문에 점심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새벽 한 세 시쯤에 일어나서, 예, 두 시간 동안 멍 때리다가 다섯 시에 잤는데 일어나니 예, 열두 시였습니다. 치우가 알람으로 나가자고 막 찢어갖고 일어났다가 이렇게 산책합니다. 이 산책 코스는 예, 나올 때 한 십 분, 들어갈 때 십 분 해서 예, 천천히 가면 한 이십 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예, 또 치우가 좋아하는 또 풀냄새 맡네요. 예, 여러분들도 이제 점심시간인데요. 아, 바람이 차갑게 붑니다. 이제 찬바람이 지금 많이 부네요. 예, 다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예, 월요일인데, 예, 이번 주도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그리고 건강하세요. 예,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